그러니까 네.
이런 것도 다 관련이 있나요? 이런 것도?
그러니까 제가 저 댓글을 봤을 때는 어, 여기 댓- 음악을 추천하면서 댓글을 다신 분들은 각자가 자기 스스로에게 음악 치료사인 거죠.
네. 네. 각자 자기 스스로에게.
네, 자기 스스로를 힐링할 수 있는 음악을 알고 계시는 거죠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렇게 첫 번째 질문이 음악 치료사라고 하면 공부 잘 집중하게 하려면 무슨 음악 들어야 돼요?
아. 음. 음.
머리 아플 때 무슨 음악 들어야 돼요? 다 추천을 네, 해달라고 하세요.
어, 저도 물어보려고 네, <laughs> 썼는데. 음.
그러면 제가 아, 음악은 추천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스스로가 할 수 있어요.
음. 아.
그런데 예를 들어서 평소에 나는 음악을 안 좋아하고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음악을 안 들으니까 음악을 모르잖아요.
아, 네. 음. 네.
그러니까 비 오는 날, 아, 음악 듣고 싶은데 뭐 들어야 될지 모르는 거죠.
네네.
근데 그럴 때 음악을 평소에 들었던 사람, 어떤 장르라도 상관이 없어요.
네.
음악을 들었던 사람 딱 떠오르는 곡이 있거든요. 그게 바로 자, 힐링 파워, 자기 스스로 자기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 음악을 들으면서 자기의 무드를 변화시키고, 그러니까 많은 치료사들이 아, 우울할 때는 어떤 음악 들어요?
네. 네.
그러면 아, 우울할 때는 더 슬픈 음악을 들어서 그러니까 더 공감을 하고 그렇게 해서 우울 무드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 말도 맞아요.
네. 음. 네.
그 이유는 동질성의 원리 때문이에요.
네.
그러나 이질성의 원리도 있어요.
네.
아주 살짝 우울한데 아주 가벼운 음악을 들으면 얼른 휙 명랑한 무드로 변할 수 있거든요.
음. 음. 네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어, 나 우울하니까 슬픈 노래를 난 지금 들어야 돼라는 생각을 할 수, 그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. 왜냐하면 그 우울의, 우울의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.
네.
그거를 제일 잘하는 사람은 스스로예요.
네.
그래서 평소에 우리, 우리 엠씨님도 어, 저기에 댓글 단 거 그렇게 보면, 그리고 저기 써주신 글
네.
음.
있잖아요.
네.
거기 어, 쭉 자라면서 만났던 음악들을 다 올려주셨는데 본인이 다 알아서 힐링을 하고 계시잖아요.
그러니까요.
저도 이제 살면서 상처받고 힘든 일들 많았는데 음악을 들은 게 많은 도움이
음.
네, 네.
됐거든요.
음.
예, 그게 스- 스스로의 치료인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예.
맞아요. 그러니까 음악을 내 친구로 삼기만 하면 자기 스스로 음악을 선곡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돼요.
네. 그럼